뭐 나가고 있어. <laughs> 오늘 저희 쇼핑 왔어요.
쇼핑 왔어요, 여러분.
<laughs> 저희 협찬 아니에요. 그냥 고모가 자주 다니는 단골집 옷가게 왔어요. 남자 옷이 많은데?
안녕하세요. 남자 옷 전문 브랜드인데 커클랜드가 원래 근데 여자 옷도 나오더라고요.
응. 음, 음.
그래서 지난번에 어?
여자 옷은 어느 쪽에 있어? 저쪽? 어느 쪽에 있어?
여기 이게 다 여자 옷이잖아.
어.
지난번에 이거 입었던 거 면접 때.
구매하실 거예요? 아, 이게 여기서 산 거구나?
이거 여기서 산 거야. 근데 옷 트렌드가 조금 젊어.
어. 음, 음,
그래서 뭐 나이 먹었다고 다 뭐 저기 하면 어, 올드하게 입을 필요는 없잖아.
음, 음.
그래서
두 개 샀어? 아, 이것도 저번에 봤어.
어, 어, 이거 이것도 제가 입은 거고요.
그거 장교식당 가서 먹은 옷.
<laughs> 밥 먹으러 갔을 때.
<laughs> 다 신상 입었었네?
그리고 어, 그럼 신상이지. 이렇게 그러면 바지 샀는데 길이가 조금 짧은 게 편하더라고.
왜? 응.
이런 식으로 어, 나는 이게 하체가 짧아요.
응, 슬랙스? 응.
그래서 이런 게 좋아요.
음.
바지도 괜찮, 먼저 여기 있다. 이거다. 통바지에다가 블라우스 하나 샀거든 내가.
응. 어, 이것도 이쁜데? 이 원피스?
이거 그때 살려다 말았어.
괜찮아 보여. 왜? 왜 안 샀어?
좋아 보이는 것 같아서.
어?
<laughs> 아, 너무 나이 든다고.
응. 저 나이, 뭐 그렇게 나이 들어 보이지 않는데?
아니, 어두운 색깔 이런 걸 사 입어야지. 정렬의 색깔. 난 이딴 거 좋아해.
이거 통바지 이것도 괜찮아.
응. 치마 아니야, 거의?
아니야, 치마 바지지, 소위 말하는.
음,
이거 이거 나 가져갔어. 근데 생각보다 뚱뚱해 보여서 이거에다가 저기 랩 스커트 비슷한 거.
응, 응. 입어봐, 몇 개 골라서.
이게 맞는데 내가 하체가 짧아가지고.
응. 수선해야 돼?
아니, 아니.
응.
하체가 짧아서 바지가 짧아 보인다고.
응.
안 짧아 보여.
응. 응.
지금 딱 맞아.
지금 괜찮은데?
괜찮아? 편해.
응.
그리고 내가 여기 커클랜드를 많이 해.
응.
그래서 딴 데 같아서 줄이고 하잖아. 근데 발목까지 오는 거 하면은 옷 입기가 좀 편해.
응. 응.
그래서 아까 저 주신다는 바지
응. 한, 다 입어봐. 원피스는 안 입어? 원피스도 입어봐.
네, 입어보려고요.
이번엔 좀 갈아입고 나와서 포즈 좀 취해줄래? <laughs>
이딴 거 알아?
그거 뭐 하나 해야겠다. 스카프나.
어디에? 아니, 이거 불편해, 생각보다.
어, 밴드가 없어? 뒤에?
밴드 있어, 있어, 있는데
어. 한 사이즈 큰 거 입어야 되나?
어, 그거 못 입어. 아니, 그게 아니라 옷 자체가 여기가 어, 불편해.
어. 땡겨? 핏이 별로야?
핏이 생각보다 아니야.
응. 아, 근데 색이 고모 피부색이랑 어, 안 맞는다.
나하고 안 어울려. 나하고는 안 어울려. 잘 안 해?
어. 아, 좀 그래도 포즈 한 번만 취하고 들어가 봐요.
아유, 씨.
<laughs> 아니, 그렇게 하면 안 <laughs>
뭐라라고? 여러분, 본인한테 맞는 거 입으세요, 이러면.
뭐 하이, 하이 패션 포즈 이런 거 있잖아. 막 이런.
아, 내가 무슨 모델이냐? 아씨.
이거 아까 통바지?
통바지가 나한테는 맞는 것 같아.
까만 거보다 이게 좋아?
아니, 저게 나. 까만 게 나.
핏은 까만 게 나은 것 같은데.
어, 까만 거 입어야 돼.
응.
뭐, 이렇다고.
포즈 한번 취해줘. 약간 이거,
야, 뚱뚱한 사람이 포즈를 뭘 어떻게 취해야 된다고?
응. <laughs>
여러분.
자꾸 나가고 있어. <laughs> 저거 원피스 빨간 거 한번 입어보지? 이거.
어떤 거?
이거.
어, 이거 되게 화려해.
어, 한번 활용.
이거는
근데 이거 이런 자켓에다 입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자켓 나 입기 싫어. <laughs> 더워.
그래? 어, 괜찮은데 이거?
이게, 이거, 이게 괜찮지?
어. 근데 이거 목에다 뭐 하나 해야 될 것 같아. 목걸이나 긴 거.
아, 여기? 저기 해야지.
어. 답답해 보여.
브로치 같은 거 뭐 해야지.
어. 아까 원피스보다 이게 훨씬 낫다.
이게 훨씬 낫지?
어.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.
아, 이거 결국 사네. 안 살려고.
<laughs>
안 살려고 내가 막 그랬던 건데.
응. 한 바퀴 돌아봐.
괜찮아요? 여러분?
어. 어.
이게 낫지?
어. 이게 피부색이 살아 보여.
이게 피부 색깔 밝은 색이 어울려, 나한테.
응. 근데 이게 좀 여기가 답답해 보인다.
여름이라 그래, 여름이라.
어. 뭐가 이렇게 허리나 뭐 하나 잡아줬으면 좋겠는데.
뭘, 뭘 잡아?
아니 뭐 이렇게 허리나 뭐가 이렇게 어 장식이 하나도 없어서.
허리? 아, 여기 저기, 그, 이거 저기, 워낙 이렇게 입어.
어.
중년 여자들은.
어. 그래? 뭐 허전해 보이냐 이렇게?
이렇게 입는 거야. 뭘 허전해.
그래? 괜찮아?
이거 스카프 자체가 불편해.
뭐야? 왜? 스카프 묶어봐.
이거를 옷 입기가, 이거를 빼야 돼, 옷 입으려면.
어. 빼?
이거를 빼서 여기서 빼야 돼.
달려있어?
빼야 돼, 여기다.
어.
근데 이게 불편해.
아, 이거는 지금 우리가 안 사서 여기다 달려있는 건데 뭐 그 구멍을 뺄 수가 있네.
내가 뺀 거잖아. 여기, 뺄 수 있는 거야.
응. 묶어봐. 근데 이거 괜찮은데? 나 이게 핏이 이게 훨씬 편하지 않아? 아까 그거보다?
주머니도 있어요, 얘는.
어때? 어, 얘 좋네.
내 스타일은 아니야.
그래? 걸을 거야? 기다려봐, 그럼. <laughs> 미쳤네.
슬리퍼 신고. 웃긴다, 웃겨.
어.
이거 바지 주시고요.
근데 이거 난 이게 괜찮은데 원피스. 두, 구독자님들이 괜찮다 그러면 사는 거 아니야?
이씨, 네 스타일이 아니라고.
나, 나중에 사는 거 아니야?
내, 내 스타일이야, 네 스타일이 아니고.
응. 근데 고모는 이제 세일 뭐 이런 거 상관 안 하나 봐?
어?
세일 같은 거 상관 안 해?
세일도 하지.
응.
네네.
응.
하지 왜 안 해?
아, 지금 세일하는 거 아니잖아.
이거 세일하지, 여름 거.
아, 그래? 지금 세일 중이야?
하겠지?
아.
나 정품 못 사.
<laughs>
옛날 같지 않고.
아.
옛날에 그냥 막 입었는데, 지금은,
응. 응. 아, 옛날엔 가격 안 보고 샀어?
어, 젊었을 때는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냥 나니까?
와우. 여기 뭐 멤버십 있어, 고모?
어, 있어.
음.
일 년에 두 번 쿠폰 오더라?
음. 여긴 몇 년 단골이야, 고모?
여기는 몇 년 안 돼.
몇 년 안 돼?
어.
<laughs>
You need help? You need help? 아는 사람이야?
아니, 몰라.
근데 왜, 왜?
I'm just looking.
Just looking, okay.
고모 직원이야, 여기?
피피엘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내가 다니는 단골집 찾아서 지금 온 기요.
다 나갔네. 다 나가는 거 아니야? 언니 시원한 거 좀 마시고 해. 힘든데.
제가 되게 여우다. <laughs> 상여우야, 상여우.
언니 여기요.
<laughs> 얘네가 브랜드가 두 개더라고, 피디가.
음.
날씬하면 뭔들 못 입겠냐.
그러면은 뭐를 제일 중점적으로 보고 사?
사이즈.
사이즈?
<laughs> 얘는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, 바지가.
좀 이렇게 후, 어.
근데 없는 것도 저, 저분이 다 챙겨주셔.
카고 바지네. 응. 어.
찾아주셨고. 얘 좀 특이하다. 얘 이쁘, 이쁘할 것 같아.
언니 시원하고 편해.
어, 카고 바지.
그지? 어, 저렇게 그냥 프로페셔널하게 <laughs> 말만 하면 딱딱 다 나와.
한번 볼까? 사이즈?
어.
근데 나는 옷 살 때 다리는 거 싫어서 물빨래 하는 거 드라이 갖다 주기 싫은 거, 그리고 안 다리는 거, 그걸 위주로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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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나랑 비슷하네. 나 그래서 린넨 이런 거 안 사.
나를 줘.
새치기야?
아니야, 금방 구해.
어.
내 성질을 아니까. 나는 주문해서는 안 기다리거든.
응. 아, 그러면 바로 없으면 말고야?
없으면 마는 거야, 나는.
응.
하나 작은 거 입어도 되겠다.
작은 거 한번 줘볼까?
이게 크게 통으로 나와가지고.
응. 어차피 잠옷 입는 게 아니라서. 언니 두 가지 같이 해서 이십일만 원. 포인트 만 육천 원 있는데 쓸까? 언니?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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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. 무이자 있다, 여기 케이비. 무이자 써야지.
주로 할부로 질러?
할부로 질러야지.
응.
옷이 아깝잖아.
그래야지 많이 많이 사지. <laughs>
옷 살 때 이제 할부금 끝날 때 이제 가을은 나와요. <laughs>
화장품은 외상이고 옷은 할부야? <laughs>
화장품 외상? 그건 다 갔다 왔잖아.
어.
그건 외상이 아니지. 내가 못 나가서 그렇지.
십칠만 칠천 원 언니 결제할게요.
삼 개월 할부했습니다, 여러분.
무이자라고 얘기도 해주세요. <laughs>
나 외국 여자 같아?
어.
필리핀 여자?
어, 이 거리에 잘 어울려.
데려다 줄게.
어. 어, 그, 어.
기름도 빵빵이 넣겠다. 오늘 뭐 돈 수십억 썼네, 진짜.
응.
미쓰리가 진짜. 뭐 배보다 배꼽이 크다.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세요, 여러분.